자, 오늘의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구일 토요일 열두 시 십삼 분 배틀그라운드 오늘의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니 일단 위치를 어딘지 애들 위치를 알아야 내가 쏘는데 애들 위치를 모르겠어. <laughs> 아, 의문사 너무 많이 나오고 애들 에임 너무 좋아. 아, 저거 먹네. 벌써 이 안에 있는 거, 벙커 안에 있는 것도 다 소문나가지고 씨. 카구팔. 이 카구팔 케이구나. <laughs> 장전도 안 했어. 위치는 똑같습니다. 이 집 가도록 할게요. 스쿨 쪽으로 많이 갈 것 같은데. 사플에 조금 더 집중해보자. 내 개인적으로 지금 나는, 나 같은 경우는 사플이 좀 잘 안 되는 편이어서 누구를 뭐라 하긴 그래. 가자, 핫플레이스를 향해서. 자, 여기 하나. 얘도 내가 가는 방향이랑 똑같이 가는 것 같은데? 쟤? 와, 여기 진짜 세마다님 소문났나봐. 사실이야 이거? 이쪽이 지금 하나 떨어졌고 소문났나봐. 제 오른쪽 집에 들어갔지?
봤어? 오! 야, 저거 왜 이렇게 아파? 오, 야, 이거 이쪽에 두, 몇 명이야, 이거? 와, 씨. 겁나 아프네, 이거. 와, 여기 생존하기 너무 어려운데? 와, 나 권총밖에 없는데, 씨. 어. 야, 이거 내가 불리하다, 이거. 빨리 튀자, 여기서.
아, 응, 아니아님 어서오세요. 링님 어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 들어오세요. 야, 저기 지금, 야, 생각보다 hot place야. 못 지키겠는데. 와, 씨. 야, 지금 포친키 쪽으로 뛰는 거는 좀 늦긴 했는데, 아, 나, 씨. 와, 씨. 와, 세마다님이 거기 알려준대. 거기 겁나 살벌한데? 장난 아닌데, 이거? 어? 너무 살벌해. 와, 씨. 함께 하시는 방송은 파란 도깨비의 배틀그라운드 착한 오치 플레이 중입니다. 과연 파란 도깨비는 이번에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아. 와, 아니, 일단 내가 라이플이 없잖아. 한타가 안 돼. 안 나가, 안 나가, 안 나가. 괜찮아. 지금 산탄 들고 싸울 순 없잖아. 산탄이랑 권총 들고 지금 한다는 거는. 지금 어차피 포친키 쪽은 애들이 파밍 다 끝났을 거란 말이야. 와, 의료용 킷? 야, 의료용 킷 들고 있으면 또 황금 고블린 되는데. 야, 황금 고블린 불안해. 응? 나도 불안해, 나도. 아니야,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 치킨 먹어보자, 나도. 황금 고블린 되는 순간 무서워. 어? 여러분, 여러분들과 저와의 delay가 있잖아? 어? 빨리 여기서 위치를 체크를 해줘. 여기서 지금 어디가 포친키 쪽이나 팜 쪽이나 밀타차 어디 쪽으로 뛰는 게 좋을지 설계를 그려주세요, 여러분들. 어? 에이케이. 일단 에이케이 나왔는데 파츠가 아무것도 없어. 그러니까 내 말이 의료용 킷 배달 가면 안 된다고. <laughs> 제가 이거 배그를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숙련도가 좀 떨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배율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큰일이야. 아, 의료용 키트이라니 불안하게. 사 배율? 한탄 버려. 연사. 큰일 났어. 어? 엠 십육? 엠 십육과 스칼 중에 어떤 거 선호? 어떤 거 선호하십니까? 근데 나도 안 써봐가지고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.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. 엠 십육과 스칼 추천받습니다, 여러분들. delay가 있지만 빠르게 얘기해주면 다시 먹으러 갈 수 있어. 야, 파츠가 아무것도 없어. 스카? 스카 한 표? 오케이. 나도 스카가 좀 더 나을 것 같긴 해. 스카 연사로 땡기고. 어? 이배율 스코프? 나 지금 에이케이에 꽂혀있는 배율이 몇 배율이야? 사 배율이지? 이 배율과 사 배율. 배율은 너무 좋다. 칠 탄만 좀 좋은 거 나오면은 되긴 하겠는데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저의 눈과 귀가 되어주세요. 지금 사플이 약하잖아. 어디로 가야 하오?
이런 거 필요 없고. 이게 지금 의료용 킷 저게 없네. medikit이랑 치료랑 붕대랑 음료가 없네. 아... 포친키 쪽은 완전히 있으니까 밀타? 밀타 쪽으로 뛰어야 돼? 아, 밀타 쪽. 밀타 브리핑 나왔고요. 파츠를 다 달면 스카리어, 없으면 엠십육이죠. 아, 여기 불안한데 이 집. 여기 괜찮을까? 문짝이 다 열려있네. 일단 파츠가 없어요. 이 레벨 뚜껑. 탄만 좀 주세요. 구급상자. 야, 점점 황금 고블린 돼가고 있어. 어떡해. 망했어. 망했어. 야, 황금 고블린 돼가고 있어. 개머리판까지 나왔는데? 하, 황금 고블린. 나 황금 고블린 될 것 같아. 야, 의료용 키트이랑 야, 먹어보고 싸우기나 하고 지는 거요? 야, 이렇게 될 바에 그냥 의료용 킷 먹고 만땅 채울까? 어때? 얄구게임 진짜 오랜만이네요. 야, 여기 지금 한타 엄청 심하게 벌어졌나봐. 아, 산탄이었어, 이씨. 스텔 하나 더 던질 걸 그랬네. 아, 아, 황금 고블린 됐어. 아, 의료용 키트이랑 다 있었는데. 트위치가 조금 더 화면이 빠르네요. 서버가 한국에 있으니까. 아, 진짜 아깝다. 또 의료용 배달해가지고. 아, 아, 초반에 잘 맞췄는데. 산탄이었어. 아, 기다리고 있어.
리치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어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산탄총은, 아, 이 층으로. 이번 판, 어? 영상 제목은 뭐로 정할까요? 산탄총 이 층으로 가지 말.